대체적으로 운이 좀 따르는 운입니다.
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어디에 누구신가요?
해운대구에 사는 호랑이보살입니다.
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<laughs> 선생님, 내년 임인년에 닭띠들 과연 어떨까요?
닭띠들은 내년에 대체적으로 운이 좀 따르는 운입니다.
좋네요. 뭐 제가 닭띠는 아니지만 그래도 좋다고 하니까 좋네요.
네. 네. 내년에 나이가 어리도 그렇고 나이가 좀 많아도 그렇고 내년에는 해가 물해가 들기 때문에 이 닭띠들이 조금 다 좋죠.
네.
대체적으로 보면.
닭띠들 성향은 어떤가요?
닭띠 성향은
표정이 안 좋은데.
<laughs> 닭띠들이 성향은 좀 온순하지만은 온순 가운데 숨은 발톱이 있다 보면 됩니다.
음,
근데 이 닭띠 성향들은 대체적으로 남자도 그렇고 여자도 그렇고 좀 순한 편이 많죠.
좋네요.
네.
나쁘진 않네. 자, 그러면 이제 시작해 볼게요, 선생님. 30살. 내년 30살의 닭띠는 어떨까요?
내년 30살 닭띠들은 결혼한다는 분들이 조금 많을 건데, 근데 닭띠들은 또 내년에 진짜 개인 사업을 하셔도 다 괜찮습니다.
음, 음, 음.
물과에 인연되는 거, 흙과에 인연되는 거, 이런 사업을 하시는 것도 좋은 편이죠.
뭐 물장사, 술장사 하는 그런,
그렇죠. 그리고 또 뭐 나무 장사라든지
음,
그런 거 해도 괜찮을 거예요.
음.
그때.
만약에 결혼을 한다.
응.
그러면 닭띠랑 맞는 띠가 어떤 거 있을까요? 하나만.
용띠.
아, 닭띠, 용띠. 아, 오케이. 그러면 요까지 하고 42살의 닭띠.
네. 42살의 닭띠는 신유 닭띠 삼재 고생 좀 했을 겁니다. 뭐 금전도 그렇고 때로는 간재권도 있었을 거고. 근데 42살 닭띠들은 내년에 운기가 조금 왕성한 운기라서 내년에 무엇이든지 하셔도 조금 운적으로 좀 따르는 운이 들어 있으니까 뭐 사업을 하셔도 또 사업장을 넓히시도 또 괜찮을 게 들어와가 있는 것 같습니다.
만약에 뭐 회사를 갖다 이동을 한다든지.
성진수도 들어있죠. 네, 성진도 있고 사업을 확장을 해도 되고 그런 운들이 들어가가 있습니다.
그럼 30살, 42살 살까지는 다 좋네요.
네.
그러면 54 닭띠는요?
54 기후생 닭띠들은 내년에 내 자기들 운에서 배우자나 자식을 위해서 이렇게 운기가 따르는 운이 들어가가 있으니까 기후생 닭띠들은 배우자를 이렇게 조금 치받다 올리는 이런 운기가 좀 따르죠. 그래서 내년 기후생 닭띠들도 괜찮은 운입니다.
아직까지는 다 좋네요.
예, 그런데 문수를 갖고는 조금 시끄러울 수가 있습니다.
문서.
네, 문서 갖고는 그거는 좀 그래서 그렇지 딴 거는 다 괜찮습니다.
그럼 정유생 닭띠는 어떨까요?
정유생 닭띠들은 네, 2021년도 조금 굉장히 어려운 해였을 것 같은데 또 내년 2022년도에 들어오면 정유생 닭띠들은 뭐 금전 갖고는 조금 투자하는 일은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66세.
왜냐, 마지막 발악이라고 또 투자하시다가 그 꽃감 빼먹듯이 좋다고 생각하다가는 오히려 더 망조날 수가 있으니 뭐 문수든 어디든 투자는 금물입니다.
색 좋았는데 30살, 42살, 54까지는 괜찮은데 66세는 조금 조심해야 되네요.
네네. 네.
그러면 마지막 78.
얼류생 닭띠들은 말 그대로 얼류 닭띠들은 내가 뭐든지 지금 하나 하려고 하시는 분이 계실 겁니다.
네.
마지막으로 뭐 사업장이나 아니면 뭐 집이라든지 이런 게 좋은 운기가 들어와가 있는데 건강 먼저 챙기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
내년에 78세 닭띠들은 건강 상태가 조금 고장이나 많이 날 겁니다.
나이가 있으시니까. 그래도 일단 나쁜 운은 아닌 거죠.
나쁜 운은 건강에 안 좋다는 거지.
자, 여기 방금 보신 것처럼 지금 30살, 42살, 54살 지금 닭띠들은 아주 운때가 좋다고 합니다. 근데 좋아도 또 선생님이랑 상담을 해보시면 더 좋은 방향이 생길 수도 있겠죠. 그리고 66세, 78세 닭띠들은 여기 선생님이랑 상담을 한 번 더 하시고 안 좋은 거는 걸러가는 게 더 좋겠죠. 자, 선생님 오늘 상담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